자, 그림같이 길이가 이짜리 선분 에이비라고 했으니까 아랫변 지금 이로 이렇게 주어진 이제 원 주어지고, 자, 이런 거 양쪽 누름이라고 합니다. 지금 세타가 왼쪽에서 이렇게 쭉쭉쭉쭉 내려갈 거고, 오른쪽에서도 영 도로 쭉쭉쭉쭉 내려갈 거라서 양쪽에서 삼각형이 점점 점점 눌리는 형태가 된단 말이야. 잠깐 별표 쳐놔주시고 살짝 개념 먼저 보고 문제 두 문제 보고 난 다음에 개념 정리합시다. 자, 천천히 이런 거를 지금 이제 세타 이 세타니까 세타 컴마 이 세타짜리, 세타 컴마 이 세타짜리 이런 양쪽 누름 삼각형이라고 할 건데, limit 영으로 감에 따라서 얘는 점점점 양쪽에 눌린다고, 점점 눌려서 마지막 그림은 어떻게 생겼어? 얘가 바짝 눌린 이런 형태. 얘가 지금 점점 점점 내려갈 테니까, 점점 점점 내려갈 테니까, 그치? 이런 바짝 눌린 형태의 사실상 우리가 계속 보-, 봐오던 왼쪽과 오른쪽에서 누름삼각형 양쪽 두 개 붙여놓은 모양이 되는 건 거지. 이쪽은 세타짜리 누름삼각형이 될 거고, 여기는 이 세타짜리 누름삼각형이 될 거고, 바닥은 지금 어떻게 이로 여전히 고정이 되는 상황. 얘를 기준으로 생각하는 게 편하죠. 그럼 얘는 어떻게 되냐면 미리 좀 알아두십시오. 각의 비에 따라서 길이비가 결정됩니다. 딱 봐도 이쪽이 얇으니까 더 많이 먹었겠죠. 그래서 각의 비가 일 대 이니까 아, 이 대 일의 비율로 눌리게 됩니다. 실제 길이는 어떻게 되는 거야? 천천히. 다 눌리고 나면 결국 극한의 상태에선 이거 두 개 붙을 거고 요거 두 개 붙을 거잖아. 그래서 요거 두 개도 이 대 일로 가는 거기 때문에 전체 일을 삼분의 이만큼, 즉 삼분의 사만큼 먹겠다. 실제 길이는 여기는 삼분의 이만큼 이렇게 길이를 먹게 된다고. 이쪽 두 개 길이는 삼분의 이, 삼분의 사 이렇게 해야 된다. 천천히. 뭐 증명할 수 있는 방법이 되게 여러 가지긴 합니다. 보통은 이제 누름삼각형 이렇게 있으면은, 누름삼각형 이렇게 있으면 제일 편한 거는 요 각도와 밑변과 높이 사이 관계식이 A 곱하기 B는 C가 되는 거잖아. 어떤 중간 과정을 거친다고 하더라도 결국 누름삼각형 다 요 모양, 어, 영 도, 구십 도, 구십 도짜리 이제 디귿자 모양의 누름삼각형에서는 에이비씨를 사용한다고 하면은 천천히 높이를 공유하기 때문에 A 곱하기 B는 C에서 요 값 구할 수 있고, 얘를 세타로 나눈 것과 얘를 이 세타로 나눈 거는 두 배 차이 나는 거 맞지? 그런 식으로 생각해도 괜찮고, 혹은 사인 법칙으로 생각해도 괜찮습니다. 우리 같은 이제 그러니까 외접원을 공유하는 상태여가지고 얘분의 얘, 즉 이 길이와 이 길이는 각각 이알 사인 이 세타, 사인 이 세타 점점이고, 여기는 이알 사인 세타 점점이라서 세타 점점이라서 limit 영으로 가주면 이 대 일 형태가 되거든. 비율이 이 대 일인 건 거니까. 그치? 그래서 각의 비가, 각의 비가, 어, 길이 비가 되기는 합니다. 그럼 내가 지금 구하고 싶은 이 상황은 다시 한번 좀 크게 확대를 해봐주면은 천천히 쭉 내 점점 점점 내려와가지고 지금 이쪽에서 이렇게 한번 눌리고 이쪽에서 이렇게 한번 눌려서 이런 상황이 되는 거거든. 그치? 이렇게 쭉 내려와, 쭉 내려와가지고 지금 R값이, R값이 여기서 형성된 거란 말이야. 다시 한번 세타 컴마 이 세타가 이렇게 됐습니다. 그 상태에서 여기에, 여기에 지금 삼각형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라서 혹시 헷갈리면은 요거 돋보기로 좀 확대를 다시 한번 해봐 줄게요. 어떤 상황이냐면 바닥은 그대로 고정돼 있고 영 도 그 자체고, 저 위에서 점점 점점 머리가 뚜껑이 내려와가지고 왼쪽도 영 도 오른쪽도 영 도인 지금 R값이 여기 이렇게 있으면은 여기에 삼각형이 이렇게 들어간 형태지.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우리가 항상 알고 있는 거는 누름 삼각형의 높이, 수직인 높이를 알고 있는 거라서 높이가 몇이야? 천천히. 요게 지금 삼분의 사니까 삼분의 사니까 A, B, C 해주면 삼분의 사 세타입니다. 이 전체 높이가 삼분의 사 세타가 이렇게 되는 거고, 천천히. 그럼 이제 삼각형의 넓이 구할 수 있겠죠. 높이가 삼분의 사 세타로 가는 이제 정삼각형의 넓이 구해주면 되겠네. 어, 참고로 정삼각형 넓이 공식은 높이가 있을 때 정삼각형 넓이 공식은 삼분의 루트 삼의 h의 제곱입니다. 높이의 제곱입니다. 그래서 요거 구할 수 있을 거고요. 높이 사분의, 저거 미리 좀 계산해 놓읍시다. 구분의 십육에다가 세타 제곱 이렇게 되겠네요. 요게 지금 첫 번째 요 삼각형의 넓이가 될 거고, 이렇게 되는 거고. 두 번째 보고 싶은 부분은 요 부분이거든. 요 부분이거든. 근데 잠깐 잘 생각해봐봐. 얘가, 얘도 지금 처음에 Q라는 위치가 여기부터 시작해서 이 오른쪽에서 점점 점점 내려가는 거니까 점점 점점 내려가가지고 얘도 결국은 여기까지 온 거거든. 지금 Q라는 점이 여기까지 이렇게 온 거잖아. 원이란 건 사실 곡선이긴 한데 결국 원 구석 부분은 직벽에 점점 가까워지기 때문에 얘도 뭐 호라고 생각해, 호가, 호도 사실 아니긴 하잖아. 그치? 그냥 결국에는 직벽 부분으로 가는 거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쓴다라고 했었으면은 구십 도, 이거 영 도, 영 도지. 결국엔, 얘도 결국에는 누름삼각형 형태. 직각, 직각, 영 도, 직각, 직각, 누름삼각형 형태가 되는 거라서 이런 경우에도 어떻게? 뭐 삼각형도 아니고 무채꼴도 아니고 이상한 모양입니다. 전부 다 결국은 A 곱하기 B는 쓸 수 있다고. A 곱하기 B는 C를 쓸 수 있다고. 셋 중에 두 개 아무거나 잡으면 됩니다. 편한 걸로. 근데 뭐 얘는 다 구했죠. 왜냐면 이, 이 길이는 몇이야? 하나, 둘, 셋. 요거 전부 다 삼분의 사로 갑니다. 어, 전부, 나중에 결국 전부 다 붙어버릴 테니까. 같은 길이로 가는 거라서 이 위쪽이 삼분의 사라는 걸 알 수 있고요. 각도 구할 수 있나? 각도? 잠깐 생각. 에이비씨 중에서 세 개 중에 두 개만 구하면 되는데 이 각도는 삼 세타죠. 외, 외곽이니까 세타와 이 세타의 외곽이니까 두 개 더해주면 삼 세타가 되죠. 그래서 여기를 삼 세타라고 잡아도 괜찮고, 그치? 모두 괜찮아요. 요 길이로 구할 수도 있습니다. 여기는 이쪽에서 요, 요 삼각형 전체 큰 삼각형에서 에이비씨를 써도 되거든. A 곱하기 B는 C를 써도 되거든. 이 세타 곱하기 이였으니까 사 세타가 된다고. 사실 제일 편한 건 뭐야? 밑변 높이 반쪽이죠. 어쨌든 결국 얘도 직각 삼각형에 가까워지기 때문에 누름 삼각형에서는 에이비씨 쓰면 된다고. 그래서 얘 두 개 곱한 다음 반쪽 해주면 삼분의 팔 세타 되겠네. 삼분의 팔 세타 되겠네. 어, 그래서 F가 삼분의 팔 세타, 삼분의 팔 세타가 이렇게 되는 거고, 위에가 구분의, 이게 뭐야? 요게 여기다 합시다. 요게 분자가 되겠지? 분자에다가 여기에다가 세타, 세타 위아래 제곱 제곱 날아갈 거라서 계수만 생각해주면 뒤로 올라갈 거잖아. 팔분의 삼만 이렇게 올라가면 되겠다. 답부터 먼저 내놓고 생각합시다. 삼끼리 하나씩 지워줄 거고, 그 다음에 여기도 이 날라가죠? 루트 삼도 지금 답에 여기 있는 거니까 미리 줄게요. 미리 줄게요. 루트 삼도 미리 지워주고 난 다음에 구분의 이.
답은 십일 해주면 되겠다. 정답은 십일. 그리고 지금 에이비씨 누름삼각형 해가지고 방금 전에 내가 에이비씨 셋 중에 두 개만 있으면 에이비씨 전부 다 만들 수 있잖아. 여기에 B였었으면 여기가 B가 같이 되는 거고 붙어버릴 테니까. 삼각형 넓이 구할 때도 얘 곱하기 얘를 써도 괜찮고요. 어, 밑변 높이 반쪽 써도 괜찮고요. 혹은 그러면 똑같은 원리로 밑변 곱하기 높이의 반쪽 이렇게 써도 괜찮고요. 혹은 뭘 써도 괜찮아? 이분의 일 에이비 사인 세타를 써도 괜찮습니다. 사인 세타는 그냥 세타로 쓰면 되겠지. 영으로 가는 거니까. 이분의 비비 A를 써도 괜찮습니다. B 제곱 A를 써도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마지막에 누름 삼각형이 된다라는 것만 확인하면 되게 자유롭게 공식을 쓸 수 있는 거죠. 지금 사실상 개념 설명하느라 그렇지. 이거 지금 내가 개념 설명한 거잖아. 이거 미리 알고 있어야 되는 거잖아. 이것도 마찬가지고 이거 지워도 괜찮은 거 맞지? 이것도 지워도 되죠. 그럼 계산 아예 안 한 거긴 하단 말이야. 사실상 뭐 이것도 사실 실제 시험장에서는 여기다 그냥 풉니다. 여기서 누르기는 합니다. 계산량은 없는데 교과풀이로는 못한다고, 이렇게는 못한다고.